국민연금하고 국민보험, 국민의료보험 이렇게 두 군데 전화할 일이 있어가지고 국민연금을 얼떨결에 전화를 했지. 건강보험에다 전화한다는 거. 전화한 김에 내가 연금 백칠십을 받고 있는데 연금을 또 따로 내고 있는데 중복 보장이 되는 겁니까? 한 이십 년 전에 한번 물어봤는데 혹시나 해서 또 법이 바뀌었나 해서 물어봤지. 그랬더니 중복 보장이 되는 거랍니다. 되는 거래. 왜 그랬냐면 이십 년 전에 사위가 장모가 나중에 연금을 받기 위해서 일부러 버줬대나 봐. 근데 뒤늦게 이제 딱 돼가지고 받으려니까 연금을 못 받는다는 거야. 왜? 유공자 보험을, 유공자 그 저기를 혜택을 보고 있었나 봐. 그런데다 또 그게 중복 보장은 안 된다 이 소리를 들어서 그때 당시에도 의아해 하면서도 냈, 냈던 건이었는데, 요번에 지금 물어보니까 자기가 조회해 보더니 중복 보장 되는 거래. 아, 그래요? 그럼 탐, 중복으로 탈 수 있는 겁니까? 그럼 나는 몇 세에 탑니까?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일 년 지나면 오십인데 육십오 세 때 연금을 탈 수 있대. 어, 얼마를 탑니까? 그랬더니 칠십만 원 돈. 그러면은 지금 백칠십 받고 있으니까 이백사십만 원 돈 되네. 십오 년 후에는. 그럼 그걸로 맛있는 거 사 먹으러 다닐 수 있지. 지금 백칠십으로 밥 세 끼니 열심히 맛있는 거 사 먹고 있어. 아, 지금 신발 운동하고 걷기 운동하려고 지금 신발 걷는 전용 신발 십만 원짜리, 십사만 오천 원짜리 십만 원 주고 샀어. 열심히 걸어 다니고. 한 김에 고구마 텃밭 가가지고 참외 그때 하나를 안 따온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익었을 거고 따와야지. 그때 신발 바꿔 신으려고 다른 신발 챙겼어. 한 일주일 전인가 신발을 그때도 비싼 걸 샀는데 그걸로 풀 자르는 그 전기식 풀 자르는 거 자르고 거기다 풀약 준답시고 어머 그 쪼가리들이 풀을 염색을 해버렸네. 야, 안 닦여 안 닦여. 한 여섯, 일곱, 여덟 번 닦고 나니까 그나마 좀 신발, 왜 또 그때는 하얀 신발을 샀는지. 결론은 신발 이번에 까만색으로 샀어요.
근데 그 사는 그 신발 가게 사람이 그러더라고. 걷는 건 걷는 것만 해야지 그걸로 또 운전하거나 클러치 페달, 뭐 악셀 페달 이런 거 밟을 때도 쓰면 안 된다고. 아, 오로지 운동할 때만 신어라. 약하대 신발이. 특히 런닝화가. 어머니 김치 갖다 주라고 김치를 싸주시는 바람에 또 그냥 그걸 엄마는 얻어먹을 수는 없지. 그냥 호빵, 옥수수 호빵 사서 좀 갖다 드리려고 좀 챙겼어. 하나는 컴퓨터 가게 진규 줬고, 거기서 팩스 작성해서 팩스 보낼 게 있어가지고 보내고, 지금 걷기 운동하러 가는 중이에요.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. 그 아주머니가 내 초등학교 동창의 어머니기도 하고 일 년 후배도 또 있고 일 년 또 이 년 선배도 있는데 그 형은 또 우리 형하고 친구고, 그것도 그분 아버지는 또 우리 아버지하고 친구고, 갈 때마다 뭘 주셔. 어, 거기 갈 때마다 내가 음료수나 아이스크림 하나씩 사 먹는데 어떨 때는 우리 개 먹을 것도 갖다 주시고. 오늘 말일이다. 말일날 결제해 줄 것도 많고 간단하게 운동만 하고 와야지. 걷기 운동.